여러분, 혹시 요즘 주변에서 기초연금 못 받게 됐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아니면 작년에 신청했다가 탈락했는데 올해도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이 놓치고 있던 수백만 원의 혜택을 되찾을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작년에 떨어졌던 분들, 재산이 좀 있어서 안 될 거라고 포기하신 분들, 오늘 이 내용 꼭 확인하세요. 정부가 올해 기준을 대폭 완화했기 때문에 작년과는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소식부터 전해드리죠. 이천이십육 년부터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기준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이라면 한 달 소득인정액이 이백사십칠만 원 이하면 받을 수 있고요. 부부가 함께 사신다면 삼백구십오만 이천 원 이하면 신청 자격이 됩니다. 작년 기준이 단독 가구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가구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이었으니까 각각 십구만 원, 삼십만 사천 원이나 올라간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작년에 기준을 몇만 원 초과해서 아쉽게 떨어지셨던 분들이 올해는 당당히 수급 대상에 포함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소득인정액이 뭐냐고요? 이건 단순히 월급이나 용돈으로 받는 돈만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집, 땅, 예금, 자동차 같은 재산을 전부 소득으로 환산해서 더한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일 안 하고 연금도 안 받는데 왜 안 되지? 라고 생각하셨다면 바로 이 재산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확한 계산 방식을 알려드리면 월 소득평가액에다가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을 더하는 겁니다. 이때 재산 환산할 때도 공제해주는 항목이 꽤 많아요. 먼저 일하시는 어르신들을 위한 근로소득 공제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한 달에 백십육만 원까지는 기본으로 빼주고요. 거기서 남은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추가로 공제해줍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이백만 원을 버신다면 백십육만 원을 먼저 빼면 팔십사만 원이 남죠? 여기서 또 삼십 퍼센트인 이십오만 이천 원을 빼주니까 실제로 소득으로 잡히는 건 오십팔만 팔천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실제로는 월 사백육십팔만 원 정도까지 벌어도 다른 재산이 없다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재산 공제도 상당히 많이 해줍니다. 여러분이 사시는 집이나 땅 같은 일반 재산은 지역에 따라서 다르게 공제해주는데요. 서울 같은 대도시에 사시면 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중소도시는 팔천오백만 원까지, 농어촌은 칠천이백오십만 원까지 기본으로 빼줍니다.
이건 주거를 유지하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재산이라고 인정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통장에 있는 돈, 즉 금융재산도 이천만 원까지는 공제해줍니다. 일상생활을 유지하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자금이라고 보는 거죠. 구체적인 계산 방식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할 때는 이런 식으로 계산합니다. 일반 재산에서 지역별 기본재산액을 빼고 금융재산에서는 이천만 원을 빼고 거기에 빚이 있으면 또 빼줍니다. 그렇게 남은 금액의 연 사 퍼센트에 환산율을 곱한 다음 십이 개월로 나눠서 한 달 소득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여기에 고급 자동차나 골프 회원권 같은 사치품은 전액 재산으로 잡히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세종시에 사시는 A씨 부부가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일은 안 하시고 집이나 자동차도 없고 일억 원짜리 전세에 살면서 통장에 예금만 좀 있는 상황이에요. 이 경우 기초연금을 받으려면 통장에 최대 얼마까지 있을 수 있을까요? 계산해보면요. 전세금 일억 원은 거주 목적이니까 구십오 퍼센트만 잡아서 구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여기서 세종시 기본재산액 팔천오백만 원을 빼면 일천만 원이 남죠. 이 일천만 원에다가 통장 잔고를 더하고 금융재산 공제 이천만 원을 빼서 사 퍼센트 환산율을 적용한 게 부부가구 기준 삼백구십오만 이천 원과 같아지는 지점을 찾으면 됩니다. 복잡한 계산을 생략하고 결과만 말씀드리면 통장에 무려 십억 삼천이백사십만 원이 있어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나요? 물론 이건 극단적인 예시고요. 실제로는 집도 있고 다른 재산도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각자 상황이 다릅니다. 정확한 계산은 복지로 사이트에서 모의 계산을 해보시거나 주민센터에 가서 상담받아 보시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전화로도 가능한데요. 국번 없이 백이십구 번이나 천삼백오십오 번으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어요. 그럼 실제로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도 궁금하시죠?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금액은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조금씩 올라가는데요. 현재 최대 금액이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 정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물가 상승률 약 이 점 삼 퍼센트를 반영해서 삼십오만 원 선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소식이 있어요. 정부가 저소득 어르신들을 위해 기초연금을 사십만 원까지 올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 어르신들부터 먼저 사십만 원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천이십칠 년에는 전체 수급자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다만 모든 분이 똑같이 받는 건 아니에요. 국민연금을 얼마나 받느냐에 따라서 기초연금이 조금씩 줄어들 수 있거든요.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시는 분은 기초연금이 감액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부부가 둘 다 기초연금을 받으시면 각자 이십 퍼센트씩 감액됩니다. 이걸 부부감액 제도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혼자 사시는 분이 삼십사만 원을 받는다면 부부는 각자 이십칠만 이천 원 정도씩 받아서 합쳐서 오십사만 원 정도가 되는 겁니다. 이 부부감액 제도도 앞으로 축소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좋은 소식이 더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누가 신청할 수 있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는 천구백육십일 년생 어르신들부터 새롭게 신청 대상에 포함되는 거죠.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신청이 가능하니까 예를 들어 사월이 생일이시면 삼월 일일부터 신청하실 수 있고요. 사월분부터 연금을 받게 됩니다. 미리 신청해 놓으시면 생일 달부터 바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절대 늦지 마세요. 신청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에 직접 가시는 겁니다. 주소지와 상관없이 전국 어디서든 신청 가능하니까 편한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방문하시는 방법이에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국민연금공단에 찾아뵙는 서비스를 요청하시면 직원이 집으로 직접 찾아와서 신청을 도와드립니다. 세 번째는 인터넷으로 신청하는 건데요. 복지로 웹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사용이 익숙하신 분들은 집에서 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제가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작년에 신청했다가 탈락하셨던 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올해는 선정기준액이 십구만 원이나 올라갔기 때문에 작년과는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재산 변동이 없더라도 기준 자체가 완화됐고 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집이나 땅의 시가표준액도 해마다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수급 자격이 새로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자동차 배기량 기준이 폐지되면서 차량 보유 때문에 불이익을 받았던 분들도 이제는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됐습니다. 수급희망 이력관리 제도라는 것도 있습니다. 신청했다가 탈락하신 분들이 동의하시면 최대 오 년간 여러분의 소득과 재산 변동을 국가에서 관리하다가 나중에 자격이 생기면 다시 신청하라고 안내해주는 제도예요. 이 제도를 신청해 놓으시면 나중에 자격이 되는데도 모르고 지나가는 일이 없겠죠. 일월 중에 주민센터를 방문하셔서 수급희망 이력관리를 신청하시거나 재상담을 받아보시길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특히 자녀분들께 당부드립니다. 이번 설명절에 고향 가시거든 부모님 기초연금 수령 여부를 꼭 확인해주세요.
받을 수 있는데도 몰라서 못 받고 계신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국가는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께 돈을 찾아주지 않아요. 여러분이 직접 챙기셔야 합니다. 부모님이 나는 재산이 좀 있어서 안 될 거야 라고 하시더라도 올해는 기준이 많이 바뀌었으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권해드리세요. 이제 기초연금 제도의 큰 그림을 좀 말씀드릴게요. 기초연금은 이천십사 년에 처음 시작됐을 때 약 사백삼십오만 명이 받았습니다. 당시 예산이 육조 구천억 원 정도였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수급자가 칠백삼십육만 명으로 늘어나고 예산은 이십육조 일천억 원으로 무려 삼 점 팔 배나 증가했습니다. 우리나라 복지 사업 중에서 가장 큰 규모예요. 왜 이렇게 늘어났을까요? 우리나라가 급속도로 고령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가 이천이십사 년 구백구십삼만 명에서 이천오십 년에는 천구백만 명으로 거의 두 배가 됩니다. 그러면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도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정부도 고민이 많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선정기준액이 단독 가구 기준 이백사십칠만 원인데요. 이게 우리나라 기준 중위소득 이백오십육만 사천 원의 구십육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거의 중산층 수준까지 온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제 중산층 노인들도 기초연금을 받게 됐다는 뜻이에요. 물론 어르신들의 빈곤 문제를 해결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빈곤율이 오이시디 평균보다 훨씬 높거든요. 기초연금 덕분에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문제는 재정 부담입니다. 기초연금은 국민연금과 달리 여러분이 미리 보험료를 내는 게 아니라 세금으로 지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급자가 늘어나고 금액이 올라갈수록 국가 재정 부담이 커지는 거죠. 이천오십 년이 되면 전체 국민 세 명 중 한 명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도 있고 총 재정 소요액이 백이십오조 사천억 원에 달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그래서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라는 현행 기준을 개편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어요. 수급 대상을 더욱 취약한 노인층에 집중하고 대신 지급액을 높이는 방식으로 제도를 바꿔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으로 기초연금 수급자의 팔십육 퍼센트는 월 소득 인정액이 백오십만 원도 안 되는 중저소득층이에요. 그러니까 선정 기준액은 이백사십칠만 원까지 올라갔지만 실제로 받으시는 분들 대부분은 그것보다 훨씬 소득이 낮은 분들이라는 겁니다.
이런 통계를 보면 정말 필요하신 분들께 더 많이 드리는 게 맞지 않겠느냐는 논의가 나오는 거죠. 정부도 이 문제를 인식하고 있어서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를 통해 기초연금 제도 개선을 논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당장 여러분이 관심 가져야 할 건 제도 개편이 아니라 지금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놓치지 않는 겁니다. 제도가 어떻게 바뀔지는 앞으로 지켜봐야겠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 기준으로는 단독 가구 이백사십칠만 원, 부부가구 삼백구십오만 이천 원 이하면 신청 자격이 됩니다. 이 기준만 확실히 기억하시고 혹시 모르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기초연금을 신청할 때 준비해야 할 서류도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신분증은 필수고요. 본인과 배우자의 통장 사본, 소득과 재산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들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정확한 서류 목록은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겁니다. 요즘은 행정정보 공동이용 시스템 덕분에 대부분의 서류를 공무원이 직접 조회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아요. 한 가지 더 중요한 정보를 드리면 직역연금 수급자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직역연금이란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별정 우체국연금을 말하는데요. 이런 연금을 받으시는 분과 그 배우자는 원칙적으로 기초연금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다만 예외도 있으니까 혹시 해당되시는 분들은 주민센터에 문의해서 정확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기초연금을 받으시면 다른 혜택에 영향을 주는지도 궁금하시죠? 기초연금은 소득으로 잡히지 않기 때문에 다른 복지 혜택을 받는데 불이익이 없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이신 분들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고요. 그 돈이 소득으로 계산되지 않아서 다른 급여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안심하시고 신청하셔도 됩니다. 실제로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한 달에 삼십만 원 넘게 받는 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모른다고 하세요. 용돈도 되고 병원비도 되고 손주들 용돈도 주실 수 있고요. 특히 국민연금을 못 받으시거나 조금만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소중한 노후 소득원입니다. 앞으로 사십만 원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 더욱 큰 힘이 될 거예요. 여러분, 정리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은 단독 가구 이백사십칠만 원, 부부가구 삼백구십오만 이천 원 이하면 신청 자격이 됩니다. 작년보다 기준이 많이 올라갔으니까 작년에 탈락하셨던 분들도 다시 신청해보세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고 소득인정액이 기준 이하면 되는데 이 소득인정액은 단순 월급이 아니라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것까지 포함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근로소득은 백십육만 원 기본공제에 삼십 퍼센트 추가 공제, 금융재산은 이천만 원 공제, 일반재산은 지역별로 칠천만 원에서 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공제해줍니다. 신청은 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 복지로 사이트 이 세 곳에서 할 수 있고요. 생일 한 달 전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탈락하셨던 분들은 수급희망 이력관리제도를 신청해 놓으시면 나중에 자격이 생겼을 때 안내받으실 수 있어요. 자녀분들은 이번 설에 부모님 기초연금 꼭 챙겨드리시고요. 기초연금은 신청하지 않으면 절대 받을 수 없습니다. 나라에서 찾아서 주지 않아요. 여러분이 직접 챙기셔야 합니다. 나는 재산이 좀 있어서 안 될 거야 라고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 복지로 사이트에서 모의 계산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아니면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상담받아보세요. 전화 한 통으로 한 달에 삼십만 원 이상 받을 수 있는 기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 십 년이면 삼천육백만 원이에요. 절대 작은 돈이 아니죠. 요즘 물가가 얼마나 오르는지 다들 느끼고 계실 겁니다. 장 보러 가면 한숨만 나오고 난방비 고지서 보면 깜짝깜짝 놀라시죠. 이런 상황에서 기초연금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국가가 어르신들의 노후를 조금이라도 보장해 드리려고 만든 제도니까 받을 자격이 되시면 당당하게 받으세요. 평생 세금 내시고 이 나라 발전시키느라 고생하셨는데 이 정도 혜택은 마땅히 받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기초연금 제도는 앞으로도 계속 개선될 겁니다. 금액도 올라갈 거고 부부감액도 줄어들 거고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변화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안 되더라도 나중에 자격이 생길 수 있어요. 수급희망 이력관리제도에 등록해 놓으시면 국가에서 알아서 연락드릴 테니까 꼭 신청해 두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위해서 그리고 가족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라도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모두 받으세요. 주변의 어르신들께도 오늘 내용 꼭 공유해 주시고요. 특히 작년에 탈락했던 분들은 올해 꼭 다시 신청해 보시라고 전해주세요. 국번 없이 백이십구 번이나 천삼백오십오 번으로 전화하시면 친절한 상담 받으실 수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오늘 당장 전화 한 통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풍요로운 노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